손과 머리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인재. 실용 디엔에이로 더 스마트하고 숙련된 인재를 양성하는 인덕. 직업교육을 강화함으로써 인재와 산업, 그리고 지역을 연결하며 지속가능한 혁신순환 체계를 만들어가는 대학. 인덕대학교는 국가 발전에 필요한 전문 직업인 양성을 목적으로 수립된 인덕 비전과 연계하여 또 한 번 대학 교육을 혁신합니다.
이십일 세기는 빠르고 넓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공상과학이라 생각했던 에이아이가 활용되고 인간을 닮아가는 로봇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등 놀라운 속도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시대에 부응하기 위해 인덕대학교에서는 탄탄한 이론의 학습 위에 기업이 필요로 하는 실무기술을 익히며 국내뿐 아니라 세계의 다양한 대학 및 기업과도 연계하여 필요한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은 대학이 제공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함으로써 많은 직간접적인 경험을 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자신의 꿈을 키우고 변화를 이끌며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융합적 인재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학혁신사업단은 미래 사회에 대응하는 신산업 분야 융합인재 양성을 위한 산학일체형 교육혁신 선도대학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다섯 개의 혁신 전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대학혁신사업단은 빠르게 변화하는 디지털 전환 시대에 걸맞는 디엑스 융복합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산학연계 교육을 실천하고 지역사회가 필요로 하는 인재를 양성함으로써 사회적 가치 실현 대학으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지산학연 협업센터는 라이즈 사업에 대비하기 위하여 인덕대학교 산학협력단, 지방자치단체, 산업계, 학계, 연구기관과 연계하여 현장에서 요구하는 수요 발굴을 위한 협업 및 소통 전담 조직입니다. 가족회사와 유기적 관계를 통하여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산학연계 알앤디를 확장함으로써 지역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성장체계를 구축하여 상호 열매를 맺는 사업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일학습병행 통합공동훈련센터는 학습과 일을 병행하는 교육과정을 운영하며 기업 요구 직무를 학생과 매칭함으로써 학습기업의 인력난 해소와 학생의 취업 활동을 지원하는 센터입니다.
일자리 센터는 고용노동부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 사업과 재학생 맞춤형 고용서비스 사업, 고교생 맞춤형 고용서비스 사업, 전문대학 혁신지원 사업에 선정되어 진로 취업, 원스톱 학생지원 체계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문대학으로는 유일하게 창업 거점 대학으로 선정되어 청년 창업자를 육성하고 그 청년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기술, 사업성을 바탕으로 지역 창업을 선도하며 지역 경제까지 생각하는 종합적인 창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글로벌 사업과 다변화 및 혁신을 통한 대학의 국제화 사업을 선도하며 학생들의 종합적인 글로벌 교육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처럼 지역사회의 중점 필요 교육기관으로서 인덕대학교 평생교육원은 미래를 여는 평생직업교육기관으로 성장하기 위해 대학의 특성화된 학부를 기반으로 전 생애 주기를 고려한 맞춤 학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인덕대학교는 앞으로도 다양한 학생 지원 프로그램과 산학협동 프로그램을 지원함으로써 격변하는 시대에도 스스로의 삶을 디자인하고 내일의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인재와 대학, 지역과 산업이 함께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가겠습니다. 덕업일치 인덕대학교.
인덕대학교는 이웃, 지역사회와 상생 발전하는 미래 인재를 양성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